안녕하세요, 이프로입니다. 요즘 각도올 만렙 찍으려고 하루에 한두 시간씩 짬짬이 삼미호를 사냥하고 있는데요. 사냥은 강내공의 뇌전주, 가네샤와 오행기의 조합갱래, 염력사의 허영갑주, 각성도올의 풍룡의 숨결 순으로 사용해서 사냥하고 있습니다. 가끔 방심하면 본진이 터지기도 하고 빗나간 것 같은데? 아, 몇 방 더 써야 되겠네. 휴, 이제 죽었겠지?
아.
잠깐 한눈 파느라 도처리를 못 찾아 틀리면 무엇보다 가장 힘든 건 바로 클릭 경쟁이 심해 가끔 마우스가 갈 곳을 잃는다는 거죠. 그래도 1시간씩 측정하면서 짬짬이 사냥해서 경험치와 아이템이 얼마나 나왔는지 정리해봤습니다. 1시간씩 측정해서 총 6시간 종합해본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평균적으로 경험치는 3억 4천에서 많게는 3억 8천까지 얻을 수 있었고, 가장 비싼 전기의 구슬 조각은 많이 나올 때는 3개도 나왔지만 일반적으로 시간당 1개씩 나왔습니다. 전기의 구슬 조각은 100호 서버 기준 최저가 490만원, 작은 뇌전의 속성석은 68만원 이어서 6시간 사냥 결과 총 1억 4,453만 7,542원, 시간당 평균 금액은 2,408만 9,590원 정도 벌었습니다. 각성도올로 삼미호에서 사냥하면서 느낀 점 두 가지는, 첫 번째, 경험치를 많이 줘서 렙업이 수월하다. 두 번째, 클릭 전쟁이 엄청 심하다. 각도올 이후에 사천왕을 준비하려면 열심히 돈 모아야 되는데, 그래서 요즘 돈을 더 벌 수 있는 사냥터로 바꿔야 되나 고민 중입니다. 오늘의 거상일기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